입으로 나쁜 말을 해서 죄를 지은 업보를 깨끗하게 하는 진언, 정구업진언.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부처님의 진리를 펼치는 이곳에 하늘의 신들을 초청해서 집안과 도량을 편안하게 지켜달라고 부탁하는 오방내외한 이제신진언. 나무 사만다 못다 나몸 도로 도로 지미 사바하. 나무 사만다 못다 나몸 도로 도로 지미 사바하. 나무 사만다 못다 나몸 도로 도로 지미 사바하. 경전을 펴는 개송 개경계 위없이 심히 깊은 미묘한 법을 백천만겁 지난들 어찌 만나리. 제가 이제 보고 듣고 받아지니니 부처님의 진실한 뜻 알아지이다. 모든 법을 보관하고 있는 법의 창고 법장 문을 여는 진언 개법장 진언. 옴 아라나 마라다. 옴 아라나 마라다. 옴 아라나 마라다. 천수천안 관음보살 광대하고 원만하며 걸림없는 대비심의 다라니를 청하옵니다. 자비로운 관세음께 절하옵나니 크신 원력 원만 상호 갖추시옵고 천손으로 중생들을 거두시오며 첫눈으로 광명 비춰 두루 살피네. 진실하온 말씀 중에 다라니 펴고 함이 없는 마음 중에 자비심 내어 온갖 소원 지체 없이 이뤄주시고 모든 죄업 길이길이 없애주시네. 천룡들과 성현들이 옹호하시고 백천삼매 한순간에 이루어지니 이 다라니 지닌 몸은 광명당이요 이 다라니 지닌 마음 신통장이라. 모든 번뇌 씻어내고 고해를 건너 보리도의 방편 문을 얻게 되오며 제가 이제 지송하고 귀의하오니 온갖 소원 마음 따라 이뤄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일체법을 어서 속히 알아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지혜의 눈 어서 어서 얻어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모든 중생 어서 속히 건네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좋은 방편 어서 어서 얻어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지혜에 배어서 속히 올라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고통받아 어서 어서 건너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계정혜를 어서 속히 얻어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열반 언덕 어서 어서 올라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무위집에 어서 속히 들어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진리의 몸 어서 어서 이뤄지이다. 칼산지옥 제가 가면 칼산절로 꺾여지고 화탕지옥 제가 가면 화탕절로 사라지며 지옥세계 제가 가면 지옥절로 없어지고 아귀세계에 제가 가면 아귀절로 배부르며 수라세계 제가 가면 악한 마음 선해지고 축생세계에 제가 가면 지혜 절로 얻어지이다. 나무 관세음보살마하살, 나무 대세지보살마하살, 나무 천수보살마하살, 나무 여의륜보살마하살, 나무 대륜보살마하살, 나무 관자재보살마하살, 나무 정취보살마하살, 나무 만월보살마하살, 나무 수월보살마하살, 나무 군다리보살마하살, 나무 십일면보살마하살, 나무 제대보살마하살, 나무 본사아미타불, 나무 관세음보살마하살, 나무 대세지보살마하살, 나무 천수보살마하살, 나무 여의륜보살마하살, 나무 대륜보살마하살, 나무 관자재보살마하살, 나무 정취보살마하살, 나무 만월보살마하살, 나무 수월보살마하살, 나무 군다리보살마하살, 나무 십일면보살마하살, 나무 제대보살마하살, 나무 본사아미타불, 나무 관세음보살마하살, 나무 대세지보살마하살, 나무 천수보살마하살, 나무 여의륜보살마하살, 나무 대륜보살마하살, 나무 관자재보살마하살, 나무 정취보살마하살, 나무 만월보살마하살, 나무 수월보살마하살, 나무 군다리보살마하살, 나무 십일면보살마하살, 나무 제대보살마하살, 나무 본사아미타불. 신통하고 묘한 신묘장구 대다라니 나모라다나 다라야야 마마가략 바로기제 세바라야 모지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마 하가로니가야 옴살바 바예수 다라나 가라야 다사명 마마까리다바 이마마랴 바로 기제 세바라 다바 니라간타 나마카리나야 마발다 이사미 살발타 사다남 수바나에염 살바보다남 바바마라 미수다감 다냐타 오마로게 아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제 해야 레마아모지 사다바 사마라 사마라 하리나야 구로구로 갈마 사다야 사다야 도로도 로미연제 마아미연제 다라다라 달인 나레 세바라 자라자라 라라미마라 아마라 몰 제에 로게 세바라라 미사미나사야 마베사미사미나사야 모아자라 미사미나 사야호로호로 마라호로 하레 바나마나바 사라사라 시리시리 소로소로 모짜모짜모 다야 모다야 메다리야 니라간타 가마사 날사남 바라하라나야 나낙 사바하 시따야 사바하 마하시따야 사바하 시따유에 세바라야 사바하 니라간타야 사바하 바라하목 카싱아 모카야 사바하 바나마하따야 사바하 자가라 욕다야 사바하 상카섬나네 모 다나야 사바하 마하라 구타다라야 사바하 바마사간타 이사시체다 가린나 이나야 사 바하냐가라 잘마니바 사나야 사바하 나모라 다나다라 야야 나마가랴 바로기제 세 바라야 사바하. 사방을 깨끗이 하는 노래 사방찬. 동방에 물 뿌리니 도량이 맑고 남방에 물 뿌리니 청량 얻으며 서방에 물 뿌리니 정토 이루고 북방에 물 뿌리니 평안해지네. 청정한 도량을 위한 노래 도량찬. 온 도량이 청정하여 티끌 없으니 삼보천룡 이 도량에 강림하시네. 제가 이제 묘한 진언 외우옵나니 대자대비 베푸시어 가호하소서. 죄업을 뉘우치는 게송 참회개. 지난 세월 제가 지은 모든 악업은 옛적부터 탐욕, 성냄, 어리석음, 탐진치로 말미암아서 몸과 말과 생각으로 지었사오니 제가 이제 모든 죄업 참회합니다. 열두 부처님을 칭명하여 듣게 되면 업장이 소멸되는 참재업장 12존불, 나무 참재업장 보승장불, 보광왕 화렴조불, 일체양화 자재력왕불, 백억항하사 결정불, 진위덕불, 금강경강 소복계산불, 보광월전 묘음존왕불, 환희장마니 보적불, 무진양 승왕불, 사자월불, 환희장엄 주왕불, 제보당마니 승광불. 10가지 악업을 참회하는 십악참회. 살생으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도둑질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사음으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거짓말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꾸민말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이간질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악한 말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탐욕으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성냄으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어리석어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오랜 세월 쌓인 죄업 한 생각에 없어지니 마른 풀이 타버리듯 남김없이 사라지네. 죄의 자성 본래 없어 마음 따라 일어나니 마음이 사라지면 죄도 함께 없어지네. 모든 죄가 없어지고 마음조차 사라져서 죄와 마음 공해지면 진실한 참회라네.
죄업을 뉘우치는 진언 참회 진언. 옴 살바 모짜모지 사다야 사바하. 옴 살바 모짜모지 사다야 사바하. 옴 살바 모짜모지 사다야 사바하. 준재찬. 준재주는 모든 공덕의 보물 창고이어라. 고요한 마음으로 항상 외우면 이 세상 온갖 재난 침범 못하리. 하늘이나 사람이나 모든 중생이 부처님과 다름없는 복을 받으니 이와 같은 여의주를 지니는 이는 결정코 최상의 법 이루오리라. 나무 칠구지불모대 준재보살. 나무 칠구지불모대 준재보살. 나무 칠구지불모대 준재보살. 법계를 맑게 하는 진언, 정법계 진언. 오음라음, 오음라음, 오음라음. 몸을 보호하는 진언, 호신진언. 옴치림, 옴치림, 옴치림. 관세음보살님의 본 마음을 보여주는 미묘한 관세음보살 본심미묘 육자대명왕진언. 옴마니 반메 훔, 옴마니 반메 훔, 옴마니 반메 훔. 준재진언. 나무 사다남 삼맥삼못다 구치남 다냐타. 옴 자래주레 준재 사바 부림. 나무 사다남 삼맥삼못다 구치남 다냐타. 옴 자래주레 준재 사바 부림. 나무 사다남 삼맥삼못다 구치남 다냐타. 옴 자래주레 준재 사바 부림. 준재보살의 발언, 준재발언. 제가 이제 준재주를 지송하오니 보리심을 바라오며 큰 원 세우고 선정지혜어서 속히 밝아지오며 모든 공덕 남김없이 성취하옵고 수승한 복 두루두루 장엄하오며 모든 중생 깨달음을 이뤄지이다. 부처님께 발원하는 10가지 소원, 열의 10대 발원문. 원하오니 삼악도에서 영원히 떠나고 탐욕, 성냄, 어리석음, 탐진치 삼독심을 속히 끊으며 불법승 삼보 이름 항상 듣고서 계정혜 삼악도를 힘써 닦으며 부처님을 따라서 항상 배우고 원컨대 보리심에 항상 머물며 결정코 극락세계 가서 태어나 아미타 부처님을 친견하옵고 온 세계 모든 국토 몸을 나투어 모든 중생 빠짐없이 건져지이다.
네 가지 큰 서원, 발사홍서원, 가없는 중생을 건지오리다. 끝없는 번뇌를 끊으오리다. 한없는 법문을 배우오리다. 위없는 불도를 이루오리다. 자성의 중생을 건지오리다. 자성의 번뇌를 끊으오리다. 자성의 법문을 배우오리다. 자성의 불도를 이루오리다. 제가 이제 삼보님께 귀명합니다. 시방세계 부처님께 귀명합니다. 시방세계 가르침에 귀명합니다. 시방세계 스님들께 귀명합니다. 시방세계 부처님께 귀명합니다. 시방세계 가르침에 귀명합니다. 시방세계 스님들께 귀명합니다. 시방세계 부처님께 귀명합니다. 시방세계 가르침에 귀명합니다. 시방세계 스님들께 귀명합니다.